한빛 유아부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일도 잘 보냈나요? 무얼 하면서 지내고 있을까요? 엄마 아빠랑 색칠 공부도 해보고요. 블럭 쌓기 놀이도 해보고 때로는 밖에 나가 공원을 산책하기도 하고 그렇게 즐겁게 보냈을 거라 생각돼요. 우리 친구들 아침부터 일어나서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밥 먹고 정신없이 예배를 준비하고 있나요? 우리 바쁜 마음 잠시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해 보아요. 그럼 하나님만 생각하며 예배 준비해 볼까요? 예수님 만나러 출발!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드리러 다 모였죠? 누가 누가 예배 드리러 모였는지 선생님이 이름을 불러볼게요. 우리 멋진 유한이랑 선율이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예쁜 하은이랑 은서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멋진 로진이랑 하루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멋진 태인이랑 원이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멋진 영준이랑 지훈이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멋진 종윤이랑 예인이는 어디에? 여기에. 우리 예쁜 에린이는 어디에 있을까? 여기에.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모였네, 모였네. 오늘도 예배 드리러 나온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동물은 누구일까요? 누굴까요?
꿀꿀꿀꿀꿀. 오늘은 돼지 친구예요.
우리 돼지 친구 보이나요? 돼지 불러볼까요? 돼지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꿀꿀꿀꿀.
외나무 다리 건너
꿀꿀꿀꿀.
언덕을 지나서
꿀꿀꿀꿀.
시냇물을 건너
꿀꿀꿀꿀.
즐거운 우리 교회.
꿀꿀꿀꿀꿀꿀꿀.
선생님 따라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나는 멋진 예배자입니다. 멋진 예배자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멋진 예배자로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예배 드릴게요. 엄마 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짠! 기도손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러 모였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쑥쑥 자라나게 하시고 믿음의 아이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세요. 언제 어디에 있든 우리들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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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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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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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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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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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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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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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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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지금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한 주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헌금 드릴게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헌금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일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헌금 드렸습니다. 우리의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헌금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감사할 줄 알며 또 그 사랑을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8월달 말씀 외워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큰 목소리로 외워보아요. 8월달 말씀 나와라 뿅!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아멘.
돌판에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출애굽기 24장 12절 말씀. 짜잔! 나는 돌판이에요. 내 몸에는 글씨가 적혀 있지요. 이 글씨는 주룩주룩 비가 와도 휘잉휘잉 바람이 불어도 쓱싹쓱싹 지우개로 지워도 지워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어떤 약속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뚜벅뚜벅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요. 두 개의 돌판도 준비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으러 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약속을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돌판에 약속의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첫 번째 돌판이에요. 첫 번째 약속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돌판이에요. 두 번째 약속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지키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네, 네, 하나님! 모세가 대답했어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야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했어요. 네, 네, 하나님 기억할래요. 네, 네, 하나님 꼭 지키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꼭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지켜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말씀 기억하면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